조용히 들려오는 주님의 부르심, 초보를 떠나 완전함으로 오라.
할렐루야. 히브리서 13장 17절에서 25절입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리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하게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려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영광이 그에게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권면의 말을 용납하라. 내가 간단히 너희에게 썼느니라. 우리 형제 디모데가 놓인 것을 너희가 알라. 그가 속히 오면 내가 그와 함께 가서 너희를 보리라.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과 및 모든 성도들에게 문안하라. 이달리아에서 온 자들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은혜가 너희 모든 사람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신앙의 여정을 걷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를 인도하는 지도자들과 함께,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공동체와 함께, 무엇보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해야 되지요. 오늘 히브리서 13장은 우리의 신앙 여정에서 어떻게 주님과 동행하며 성도들과 함께 걸어갈 수 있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우리의 삶에 주님과 함께하는 평화와 은혜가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17절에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신앙의 길을 지도할 목자들을 주셨죠. 그들은 우리 영혼을 위해서 깨어있으며 하나님께 답변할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기쁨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순종해야 됩니다. 지도자가 짐을 지고 신음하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성도들을 돌보게 한다면 우리 공동체 전체가 건강해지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지요.
18절 19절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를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말씀합니다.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죠. 기도 제목은 모든 일이 선하게 이루어지고 양심이 깨끗하게 유지되는 것, 그리고 속히 돌아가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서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우리의 삶을 통해 역사합니다. 기도는 성도의 마음을 연결하고 서로를 하나 되게 하지요. 그러므로 부지런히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결국 내가 속한 공동체를 건강하게 살려서 행복해지는 길이지요. 그러면 평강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선을 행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지요. 히브리서 저자는 마지막으로 성도들에게 서로를 문안하며 교제할 것을 권합니다. 또한 은혜가 너희 모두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축복으로 마무리하지요. 교회는 은혜로 연결된 공동체입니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으로 돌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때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서로 용납하고 사랑하고 돌아봐야 되지요. 성도들과 진정한 사랑과 교제 나누기를 즐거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는 목자들에게 순종하며 그들이 기쁨으로 사역할 수 있도록 돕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를 위해서 늘 기도하고 사랑으로 돌보는 공동체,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선한 일에 온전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고요한 새벽 주님을 찾아 난 깊은 곳 주께 드려요.
아멘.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그 사랑 날 다시 세우네. 주의 품에 안기네. 끝없는 그 사랑 날 덮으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네. 나의 삶을 주께 드리리.
광야 같은 날들 속에도 주님은 나의 길이 되시네. 눈물 속에 피어난 믿음 주 손길로 나 일어서네. 주의 품에 안기네. 끝없는 그 사랑 날 덮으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네. 나의 삶을 주께 드리리. 광야 같은 날들 속에도 주님은 나의 길이 되시네. 눈물 속에 피어난 믿음 주 손길로 나 일어서네. 주의 품에 안기네. 끝없는 그 사랑 날 덮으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네. 나의 삶을 주께 드리리. 날 위한 십자가의 사랑 그 보혈로 내가 살았네. 세상 끝날까지 주 따르리. 영원토록 찬양하리라. 주의 품에 안기네. 끝없는 그 사랑을 덮으시네. 은혜 아니면 살 수 없네. 나의 삶을 주께 드리리. 나의 모든 날 주께 드리리. 영원히 주만 찬양하리.
자기 죄 없으신 주님 나 위해 친히 제물 되셨네. 그 희생 한 번이면 충분해. 내 죄도 다 씻기셨네. 한 번에 이루시는 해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에 다시 제사 필요 없는 그 보혈 믿고 살리라.
한 번에 이루신 은혜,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다시 제사 필요 없는 그 보혈 믿고 살리라. 세상 제도 흔들려도 주의 제사 흔들리지 않네. 하늘보다 높으신 주, 그 품에 안겨 쉬리라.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예수 나의 대제사장, 내 이름 아시고 지금도 날 위해서 계시네. 거룩하시고 온전하신 예수 나의 대제사장, 내 이름 아시고 지금도 날 위해서 계시네.